어딘데? 여기? 여기. 아, 정신 나가는 중.
세다.
정신 나가는 포션 없다 쟤. 뭐하냐?
자르반? 아, 이거 사기라니까 콩이가 은근히.
은근히 그냥 대놓고 사기야. 별거 아니야. 뭐하냐 너 개같은 새끼. 죽여줄게. 혼내줄게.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좋게 막 들어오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그냥 캐리해줄게. 괜찮아, 별거 아니야.
형이 하면서 게임하는 날이 오네. <laughs> 아,
그니까 그냥 삼거리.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규민 삼거리까지 뚫어줄게, 뚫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형 잠깐 나 소리 좀. 오케이 됐다 설정했고.
삼거리는 죽은 자르반이 보고 싶진 않아.
아, 근데 이거 조합이 솔직히 좀 빡세지 않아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자르반 승률 63%인가 그러거든?
팀이? 믿고 갈게.
캐리해줄게. 9층 보내줄게 내가.
프레이 형만 믿고 간다.
9층 보내줄게. 아니 내가 좀 게임을 진짜 막해. 내가 약간 데스 수랑 그렇게 승률이랑 비례하진 않아서.
그게 믿고 갈게. 아, 솔랭은 알지.
아, 걱정 마. 진짜 맘 편하게.
데스 필요 없어. 아, 서포터 데스 괜찮아.
나는 게임 이기는 법 알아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규민 소리 작다고요? 귀 기울여서 들으세요. 알탭을 할 수 없어요.
형리씨 해야겠다.
그리고 자르반 존나 좋은 점? 리치 진짜 개빨라. 그리고 정글러 피 무한.
확인.
무한 콩콩이. 미쳤다.
와, 씨발 뭐야, 사기인데?
무한 콩콩이. 무콩 가보자. 라칸 근데 진짜 귀여워. 라칸 카운터가 자르반이야.
확인. 아니, 콩콩이 자르반 poking 좆사기잖아 심지어 라인 밀면서 인정?
아, 죽여줄게. 그때 한번 맛 봤잖아. 맞아주고 일부러.
아, 저번에 그거 기억하네, 쳐맞은 거.
당연하잖아.
<laughs> 아유, 아, 그걸 왜 기억해.
일로와. 일로와. 뭐 개새끼가 일로와. 포션? 귀엽다. 살짝 푸시 준다.
아, 네.
얘네 근데 먼저 오는 반칙 섰기 때문에 푸시 줘도 돼.
노리시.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노리시 노양심이 있네.
피해줄게. 이 개새끼가 봐줬다. 시야 체크. 피해주고.
칼라비로 존나 패줄게.
오케이.
괜찮지?
존나 패나 존나 패나. 라칸 Q야 라칸 Q.
여기.
오케이. 한 대 쳐주는 중. 미드 어그로 가져가는 중.
오케이. 어, 뭐야. 어, 진짜 변수인데? 빨릴 줄 알았는데. 오케이, 일단.
아, 귀엽다 이거. 뭐하냐 너? 아, 이 새끼. 야, 들어와. 들어와.
어, 때리고 있긴 한데.
뭐하냐? 봐줄게.
스플래시 할 듯. 자,
아, 근데 쇼부각 나쁘지 않았는데. 까비.
아, 이랩만 됐어도, 아, 이랩 두 대라도 씨발 한 대였으면 내가 이랩 찍어줬는데.
아, 그니까. 아, 근데 이게 그 뭐야. 아, 이게 안 사라지네. 비스켓 쳐먹어가지고. 까비 진짜 아까웠다. 이지 풀 빠진 거 알지?
일단 노플. 확인했지.
괜찮아.
야야야, 영향가 없는 데스야.
그거 인정. 아, 그리고 라칸 데스인 거 알지?
그니까, 아, 내가 그 말 할라 했어. 그러니까 이즈리얼 킬이면 솔직히 좀 변수였는데, 라칸 데스는
그니까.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한 대 톡 쳐줄게.
인정이.
어떤데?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나 못 쳐준다.
알잖아. 대포에 좀 민감한 거 원딜들, 형. 깜짝 놀랐어.
아, 빨리 밀자. 집 갔다. 집 보다닥.
그러니까 나 그냥 집 안 가면 안 돼? 안 밀고?
아, 집 빨리 가. 진짜 빨리 가. 이거 빨리 밀어야 돼. 진짜 빨리, 진짜 밀어야 돼.
아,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아, 내 템포에 맞춰줘.
알겠어, 알겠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진짜, 진짜.
형 오더만 따라갈게. 미안, 미안. 아, 템이 안 나와서 진짜로.
아, 괜찮아. 이제 갔다, 갔다. 이거 라인 다 막힌다.
아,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이득, 이득.
시야 꽉 잡아놓고 있을게.
아, 아까 안 보여.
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라칸 로밍이랑 발 맞춰서 가는 중.
여기.
나 템 안 나오는데 집까지 갈까?
이제 스킬 하나도 안 맞아.
경험치 하나라도 먹은 게 이득이다 이거. 집까지 갈게.
먹어, 먹어, 경험치 먹어. 존나 아깝다.
미친 poking까지? 안 맞지? 봐줬다.
아, 김밥 오이, 아, 형 죽는 거 아니야? 형 제발 왜 그래?
아, 야, 규민아, <laughs> 걱정하지 마.
아, 제발 그만 죽어. 그건 안 돼, 이 새끼.
아!
아! 아, 형 왜 그래? 몰카지? 형 저격이지 사실? <laughs> 아, 형 저격이잖아. 저격 아니야?
아니 근데 라칸풀 아까 안 빠졌었네.
저격 안 되지.
아, 애쉬가 쫓아가서 풀 빠진 줄 알았는데.
아.
아, 쏘리 쏘리. 진짜 이번엔 집중할게 할게.
여기.
걱정하지 마. 아, 라칸 진짜 너무 건방지게 하긴 하는데?
아, 왜 이렇게
뭐하냐 얘네?
너무 띠꺼운데 이거 어떻게 정의 구현 안 돼?
아, 아니 근데 라칸이 이걸 날 따라잡네. 신발 사는 판단? 10고수다. 인정한다.
베인 형 존나 잘한다.
나 잘한다고?
베인. 아, 왜 그래요? <laughs> 아이씨.
<laughs> 아, 근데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해준대잖아. 나 지금부터 지옥 poking 가볼게.
인정, 인정. 진짜 보류해줄게.
이제 견제 빡세게 들어간다. 이제 진짜 눈물 흘릴 준비해라 이거.
한번 깔끔하게 받을게. 인정? 이건?
QP 해줄게 대신에.
아, 역시 콩물반이지 이게. 와, 미니언 리시 3타치 W로 깔끔하게 먹는 편.
진짜 미니언 뒤에 깔끔하다 진짜로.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어딘데? 여기? 여기.
와!
아, 이게 비벼서 받아주네?
아, 좋은데?
QP 해주고.
미쳤는데 콩물반? 아니, 콩물반 은근히 사기라니까 이거.
별거 아니야. 곧 캐리 간다 이거.
여기 세다.
아, 정신 나가는 중. 정신 나가는 포션 없다 쟤. 미드 일단 정글 미드 했어.
상대 이거 열받아서 싸울 것 같은데. 아, 이거 앞라인
아니 뭐야, 아니 뭐하냐 너희? 가는 척하면서 QP 해주고. 뭐해? 어디가? 뒤로 안 가? 뒤로 안 가? 뭐하냐?
자르반?
여기.
와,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세, 뭐야?
아, 정신 나왔어. 아, 옆에 핑크 박아놓고 그게 좀만 기다려. Bottom 지원ping 찍혔다. 근데 이거 지금 리신 아래로 내려오는 중.
집 보내기 싫은데 받겠다 저거. 아, 이거 사기라니까 콩물반 은근히.
은근히가 대놓고 사기야.
<laughs> 어?
아, 못 먹을까 못 먹을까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못 먹을까봐 먹어줬어. 못 먹을까봐. 아, 밀어놓고 갈게.
아, 그래, 그래?
밀어놓고. 저 뒤에 리신 있다. 여기.
하긴 나 뺄게 그러면 그냥.
못 먹을까봐.
아, 알겠어, 알겠어.
야, 하나. 아, 나 근데 그거 먹어서 템 나왔어.
아, 설마 이거, 아, 아, 형을 믿었어야 되는데.
아, 아, 막아주러 오잖아. 막아주러 오잖아. 끊어봐.
형 믿을게.
야, 뭐하냐 너? 야, 뭐해? 돈 뜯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너 덕분에 돈 더 뜯었어. 게이득.
나이스.
좋았다.
오케이, 롱스 두개 개꿀.
규민이 근데 많이 졌어? 이렇게 너무 예민해져 있다. 근데 한 판 질 수도 있잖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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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왜 그래. 안 재미네. 그게 아니라, 1승 1승에 소중해서.
지금
아니, 근데 형 그거 있어. 나 이 판 이기면 챌린저 확정이야.
어!
아!
아! 쉴드! 아, 씨발, 이게 한 방에 터져?
와, 진짜 존나 잔인하다 근데.
그건 인정.
아,
아, 근데 오히려 좋아. 와드 하나 먹잖아요.
근데 나 원래 집 가려고 그랬는데 아까 대시 집 막아주느라고.
아, <laughs> 야, 맞아.
<laughs> 아니야, 근데 진짜.
아, 형. 아, 왜 그래, 진짜.
아, 나도 위에서 집 누르고 있었는데. 아, 근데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어가지고 이거 초비 죽는다.
아이, 뻔하지.
초비 2초 전. 초비 죽기 2초 전. 오케이, 초비 노플. 나 뺐.
미쳤나?
너 뭐하냐 너희들? 야야야, 뒤로, 야, 뒤로, 뒤로 가라 그래. 뒤로 가, 뒤로 가.
돌았나, 진짜 적당히나 돼.
뒤로 가야, 뒤로 가라.
미쳤네, 이거 인정? 많이 이겼다, 이거. 센데 잘하면 평타?
아, 버프 먹었잖아. 핑크 지켜버리기. 타이밍!
나 무빙하고.
지금! 아니네.
왜?
아니야.
바로 밀어버릴게요.
편하게, 편하게. 그냥 맘 편하게 진짜.
응.
근데 라칸이 안 보여가지고 빨리 밀어야 될 것 같기도 하다.
라칸 안 보이는,
잠깐만, 이거 지원 존나 찍어, 존나 찍어.
최선이긴 해. 라칸 가.
아, 아프다. 이 정도면 죽으면 안 돼. 근데 이거는 진짜 우리가 핑 진짜 개잘 찍어놨잖아 이거는.
이건 맞지.
bottom은 하나다. 내 데스 너랑 같이 짊어지는 거야.
오케이. 아, 맞아.
<laughs> 아, 같이 짊어져야지 하나인데.
<laughs> 그거 에바 아니야.
야, 뭐하냐. 야, 위치 뒤로 안 가냐?
살짝 압박만 줄게. 씨발, 공짜 딜교.
정신 나가게 하는 중. 하나도 안 아파. 간지럽다.
오케이, 타워골도 개꿀.
여기 Q.
나이스.
아, 귀엽다 귀여워. 정신 나가기 2초 전.
확인.
오케이, 딜 넣었어.
미쳤나.
뭐하냐 너? 평타.
사이나드 와, 여기다 쓴다고, 궁을?
와, 진짜 좀 여칙 좀 하는데?
아니, 이지랄 궁 열로 쓴다고?
귀여워.
<laughs> 깜짝 놀랐네.
뒤로! 아씨, 이거 안 맞아. 이거 맞으면 게임 끝났는데. 봐줬다.
근데 형, 상대 이지랄 물량 없어서 우리 콩물방으로
아, 이거 이겼어. 아, 미안하다.
피 좀만 빼면 이거. 씨발 미쳤는데?
아, 이거 나 좀 더, 아, 이거, 아, 이게 화가 나 너무 나는데 지금?
못 이거 좀 열받는데, 방금 거는? 진짜?
정신 나가게 하기.
라칸 또 E 있어가지고 살짝 볼게.
혼내주는 중.
잠깐만, 이거 공각이다. 에반가, 형?
아, 잘했어. 너무 잘했어. 역시 규민이 킬각.
야, 근데 리신 뒤에서 오는 거 내가 작업 봤나?
힐 뺐다.
아니네.
아, 죽여놓고 싶은데 이게 나, 아, 이게 안 참아지는데?
Bottom 한 번만
아니, 나 삼거리 와드 할게 일단.
오케이. 와드 한 번만, 아, 와드래. 이렇게 한 번만 와드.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갱온 척할게 그냥.
아, 씨발.
뭐하냐 너희?
<laughs>
밀어내잖아.
자르반 정글인 척하요?
밀어내잖아, 밀어내잖아. 야, 다이브 각이 살짝 다이브 냄새가 나네 근데?
빼게.
피해주고.
근데 이거 먹고 그냥 집 갈게, 형.
아!
나 무섭다. 죽을 것 같아.
형, 나 이거 집 갈게.
오케이.
앞라인 버리더라도.
야, 리신 뒤에 있다! 음파 나왔어!
나이스!
내가 유도했어, 내가 유도했어, 근데.
와, 나 지렸다. <laughs> 아, 나 갈래.
내가 유도했어, 내가 유도했어. 내가.
나 집 갈래. 나 한 라인 버릴래.
야, 진짜 가, 진짜 가도 돼, 진짜 가도 돼.
응, 나 간다, 형 조심. 야, 솔직히 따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죽여버려도 되나, 이거 근데?
근데 일 있어?
걱정하지 마, 나 이거 6렙 대거 솔킬 딴다.
오케이. 아, 이건 집 가야지, 이지영도. 이지영도 어?
아,
야, 이거는 야, 지렸어.
개새끼가, 아, 이거 안 되지. 별거 아니야. 뭐하냐, 너 개같은 새끼야, 일로와.
와!
아, 힐 있었네?
힐 있다고 말하긴 했는데요.
라칸 쉴드 하나 더 있는지 몰랐다. 까비.
아, 라칸일 말한 거지, 그건 인정.
어, 라칸.
아, 라칸이라는 거 인정.
아, 라칸 힐로 살아갔네. 아, 진짜 아깝다.
<laughs> 아, 풀 빠졌어, 혹시요?
아, 근데 나 애쉬 궁 날라오고 있는 줄?
아,
아, 근데 라칸 뿔 뺐어, 라칸 뿔 뺐어.
애쉬고, 아, 저, 오케이.
아, 근데 라칸한테 그냥 EQ 박을걸.
아니, 근데 형 어차피 돈 안 줘서 이득이야, 방금 스펠 교환.
인정. 갈게, 갈게.
오히려 좋아.
나 이제 돌아다닐게.
아, 근데 030을 따려고 하네.
라칸 궁 빼가지고 이번 한타 우리가 약간 살짝 유리할 예정.
오케이. 잠깐, 미드 형들 안 돼, 지지마. 형, 나로 쌌어, 나로 쌌어.
아, 이겼어, 이겼어. 어, 좆됐다 이거. 살짝 무리. 모르겠어.
형, 궁 괜찮았지? 어땠어?
진짜 멋있었어. 대가리? 나이스!
어때? 궁 괜찮았지, 형?
지렸다, 애쉬고! 어, 근데 이거 베인 진짜 이쁘다. 와, 이거 이번에 나온 스킨인가?
잘한다.
오케이. 내가 이득 봤다. 이거 라칸 궁 빼가지고 bottom에서 이득 본 거야.
오케이, 나이스. 아, 맞네.
이거 bottom 거야, 이거 이득.
이건 인정이다, 이건 인정.
아니, 확실히 이즈리얼이 카운터긴 하네. 내가 좀 힘들다. 이지만 아니었으면 진짜 교육해줬는데.
내가 짊어질게, 형, 대신.
역시 bottom은 하나니까. 내 데스 반만 가져가.
아, 그건 좀.
<laughs> 나 2.5 데스 중.
<laughs>
괜찮아, 괜찮아. 옆에 시야 다 따줄게. 기다려, 기다려, 딱 기다려.
확인.
뭐하냐 너희들? 집 안 가냐?
이즈리얼 혹시 겁 한번 줄 수 있어요?
살짝 겁줄까 그러면?
근데 우리 팀 에이스 따일 것 같은데?
아, 우리 팀 에이스 절대 안 죽어. 걱정하지 마. 걱정 닌.
와, 역시 이게 믿음인가?
아, 믿음이지. 아, 죽일까?
이건데 혹시 죽여줄 수 있어?
죽여 말어. 죽일게.
형.
<laughs> 아, 왜? 아, 나 그렇게 무지성으로 박진 않아. <laughs>
<laughs> 아니야, 그냥 이름만 불러서 이거야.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진짜로.
뭐 밥 먹었어? <laughs> 밥 먹었냐고요? 밥 먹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안 보죠, 다행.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잘 큰 이지 냅두고 로밍 다니는 거 맞아?
아니, 궁금해서. 어? 아, 씨발, 건방지네.
뭐하냐? 대가리 일단 뚫어놨어.
적당히 나대, 진짜.
라칸 도착 2초 전.
왔다, 왔다. 여기.
와, 사거리 까비.
까비.
까비, 진짜 까비 아깝다. 아, 이제 집 가?
아, 내가 이제 씨발 에바.
아, 이거 못 참아, 못 참아.
나 이거 진짜 개 못 참지 이거. 어떻게 끊는다. 내가 끊을게요 그래 이번에. 다음에 형이 끊어줘.
아, 뭐하냐, 이 개 같은 새끼 봐줬다.
나이스.
라칸 이거 bottom에 묶어놓는 중. bottom 효과는 지금 똑같아.
굳이 bottom에 묶어놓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그니까 묶어놓자. 계속 묶어놔. Kiting 좋다.
그만나대 라칸 안 통해.
여기. 아니 이즈리얼이 거리를 기가 막히게 재네. 저거 근데 너무 마렵긴 한데 저거. 아, 집 보낼까?
아, 저 리콜 끊고 싶은데 우리 콩콩아는 끊어줄 수 있어?
아니 근데 집 보내면 타워 나가. 그거만 알아.
아, 내가 끊을게. 아, 까비.
아, 라이 타워 밀었어, 타워 밀었어. 게이드. 아, 안 가지, 안 가지.
이거 까지.
못 가지. 아, 이건 안 가는 게 아니야. 못 가.
씨발, 나 리콜 놓쳤다, 근데. 아, 미안.
내가 못 가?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고.
아, 타워 골드 나 혼자.
나 타워도 안 먹었네, 씨발.
아!
아, 그거였어요?
<laughs> 아, 규민아, 아, 내가 대신 먹었어.
<laughs>
내가 대신 먹었어.
아니요, 라칸궁 있지 않아, 근데 이제?
<laughs> 아니, 죽여놓아. 아니, 라칸 들어오면 우리가 오히려 이겨, 내가 보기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힐 바로 써줄게, 라칸.
아니, 이거 bottom 이거 지원pick 살짝 찍을게.
이게, 심지어 라칸 움직이는 거 보여줄게, 상대.
오케이, 좋았다.
팀 안심시켰어?
와, 우리 팀 눈이 되어주는구나, 너가.
그렇지. 그래서 애쉬 내가.
뭐하냐, 너희?
형, 살짝 대이부각 나오지 않아, 이거? 아, 이걸 들어와?
점화 박아놨다, 점화!
야, 보여줄게.
안 보여줘도 될 듯.
도망가는 거 보여줄게, 도망가는 거. 자, 좆됐는데?
아니야, 좆됐다고 생각하지 마. 항상 우린 오라. 좋아, 이렐리아 좋다, 이렐리아.
와, 씨발, 뭐야.
이렐리아 시원하다. 이렐리아, 어우, 시원하다.
아, 뭐야. 왜 뭐야.
이렐리아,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와, 존나 좋아하는데, 1?
이렐리아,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아, 아깝다.
내가 이기고 있지?
설계였어?
근데 이거 내가 우리가 라칸공 빼놔가지고 약간 호재가 불었던 거야, 내가 보기엔.
자, 빼야돼, 빼야돼. 그건 맞아. 라칸궁 있었으면 사고 3개 날 뻔했다, 이거.
오케이. 와, 베인 2,800원 있는 한타였어? 미쳤네. 방아 라칸 풀 빠졌나?
근데 나도 2,000원 있어, 지금.
Bottom은 이겼다.
질 수가 없어, 이거.
애기성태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Bottom은 CS 5개로 압도 중.
묻힌 자르반.
그니까 내가 승률이 좋은 이유가 있어.
야, 아프다, 이거. 14 나오겠다.
난 이긴 법을 알아, 나는.
근데 신성한 파괴자 떴어, 상대 이지로. 오케이, 괜찮아?
귀엽다. 아, 내가 상대 체력 비례 데미지인 거 알지?
<laughs> 귀여워. 아, 형 조냐 같네.
<laughs> 아니, 나 체력 데미지 비례 있어가지고 더 세잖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160골도 안 줬지.
아, 근데 이거 조냐 딱 나온 거야, 나 이거.
아, 그래?
딱 나온 거야. 아씨.
내가 뽑아준 거다. 그럼 160원 알지?
너 덕분에 내가 캐리할게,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해줘, 보여줘.
아, 좀 세네, 얘 이제. 잠깐만, 미드로 가야겠다. 오케이, 라칸 묶어놔. 나 살짝 그 출장 갔다 올게.
가다 가다 1대1 학살이니까.
아, 오케이, 1대1 학살해. 가는 중. 초비 귀엽다.
뭐야, 라칸, 오케이, 보이고.
라칸 귀엽다. 뭐하냐 너. 라칸 들어와.
야, 나이스.
춘봉밥사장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한테 1대1 떠. 개새끼가 일로와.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개새끼야, 돈.
보이트롤 신고 중.
봐줬다.
핑크? 이건 어떻게 지울 건데 그러면?
이지를 왔어. 나 콜했어.
아, 걱정 니은, 걱정 니은. 라칸 뒤에 진짜 딱 그 뒤에 이즈 뒤에 붙어있다 라칸 이거. 타워 지키.
오케이, 안 통할게, 안 통할게. 나 거리도 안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워 지키는 중.
오케이.
좀만 기둘.
여기
나 다시 갔다 올게, 다시 갔다 올게.
타워 공짜로 밀 것 같은데 형 그냥 미니언으로.
근처에, 근처에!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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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참아, 참아. 와, 오케이, 참아.
참아, 참아, 참아. 라칸 여기 있어.
아, 참아, 참아.
씨발 저거 아니 존나
와, 와, 이거 냄새 맡고, 와, 라칸, 와.
여기 있어. 일로 가. 선 넘는데 라칸?
아, 야, 뭐하냐 너희들? 나 조냐야?
선은 지켜. 어디로 뺐냐 라칸?
선은 지켜라. 이거 뭐야, 뒤, 뭐해?
아, 라칸 여기 있어. 이런 미친.
라칸 뭐해? 아! 일로 와, 이 개같은 새끼야. 일로 와. 응징.
응, 안 맞아.
잠깐만. 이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궁도 있어. 큰 그림. 오케이. 나이스.
제발!
이거지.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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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Kiting!
투비, 투비, 투비 컷.
Kiting! 초병, 뭐야, 매혹 걸렸는데?
나이스. 그러니까. <laughs>
됐다. 아, 근데, 와, 근데 우리가 좀 더 영향력 있긴 해.
그건 맞아. Bottom 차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정글도 찾아줬잖아, 근데.
그리고 이게 진짜 프레이 형이 그냥 죽은 게 아니라 상대 스킬 다 빼고 스펠 다 빼고 죽은 거라서.
인정, 인정. 아, 근데 규민이 역시 뭘 알아준다.
알지 형? 게임 잘 보는 사람 또 다르잖아.
근데 이게 챌린저들은 다 알아봐. 그냥 아무 말, 우리 핑 안 찍은 것부터가 달라.
아, 확실히 다르네. 챌린저 큐가.
그러니까. 나 라인도 빨리 밀어야 돼. 일단 막타 몇 개 뺏어 먹어주고. 별거 아니야. 감동하지 마.
수가 없다 이 정도면.
오케이. 게임의 흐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갔다 온다.
형, 이 정도면 변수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 변수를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귀엽다, 귀여워. 이제? 별거 아니야. 닌탑으로 봉쇄.
아, 잔인하다.
자니.
조냐의 닌타이면 안 죽겠는데 상대 3메인인데?
<laughs> 그러니까. 아, 방어가 너무 높아. 126? 이제 진짜 꿈도 희망도 없다. 먼저 갈게.
다음 땐 솔라리 가줄 거지 그래도 나를 위해서 형.
<laughs>
<laughs>
아, 근데 솔라리가 진짜 비싸. 아, 내가 가긴 해볼게.
아니 여자.
근데 진짜 <laughs> 솔라리 너무 비싸긴 한데 노력해볼게.
아, 솔라리 안 가려고 빌드업하는 거 보고. <laughs> 알겠어.
<laughs> 노력해볼게. 내가 거기까지 노력해볼게 진짜. 라칸 뭐하냐? 라칸 여기 있었네. 기묘하게 막타까지 먹어버리기. 별거 아니다. 어떻게 지을 건데? 귀엽다 너희들. 적당히 해라. 뒤로 가. 물러나.
지금
물러나라 그랬다. 나도 핑크.
깔 걸 그랬어. 야, 궁으로 싸워 볼게 형 시원하게.
시원하게 가던지 시원하게 가던지 시원하게 해보자.
궁 박았어 그냥 이한테.
뭐해? 여기까지.
오케이.
와, 근데 궁 지렸다.
아, 나 킬 뺐어.
아, 규민아, 아이, 잠깐만. 저 버티네, 버텨네, 버텨네?
아, 기억할게.
아, 개빡치는데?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이거지.
혼내줄게.
이거지.
막타, 까비. 뭐하냐? 뒤로 안 가? 뒤로 가라.
여기 이죽음 여기.
대가리. <clears throat> 내각 타워 비싸가지고 또 이런 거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 살았고.
같이 먹을게.
와.
나 미드 바로 뛸게요.
자르반이 근데 게임 진짜 무서워버리고 있다 그냥.
아, 근데 확실히 꿈만 다르긴 하다. 아, 이거 다 찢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저게 형이 있었나 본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너 진짜 다행이야. 근데 진짜 한 판 질 뻔했어.
살았다. 형이 살렸다. 아, 운 존나 좋았네.
9층 가야지, 9층 가야지. 도와줄게, 도와줄게.
간다. 나 이 판 이게 8층이야. 나 9층 노방종이거든.
근데 꿈은 원래 크게 가져야지. 천점 노방종 하자 그냥 이번에.
아, 왜 그래? 그건 아니고. <laughs> 아, 왜 그래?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천점 노방종 하지.
근데 원래 한 단계 한 단계 가는 게 맞는데 사람의 마음을 크게 먹으면은 진짜 안 될 것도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천점은 너무 높지. 안 돼, 나 쉬워야지.
<laughs> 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나는 목표가 1000점이어가지고 이제 나중에 같은 팀 또 돼서 또 이기자.
아, 천점이야?
어.
<laughs> 내 형은 금방 지지.
금방 따라갈게. 아, 쭉 가자 이거. 아, 이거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가줄게, 가줄게.
알겠어, 쭉 갈게.
진짜 가줄게. 아, 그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우리 뭐야, 옥쟁이도 밀었었어?
아, 부셔놨지.
와, 씨, 미쳤는데?
내가 같이 밀었어. 와, 초비 형 top에 있네. 별거 아니다. 귀엽다, 귀여워. 오케이, 이렐리아 형 살짝 똥꼬쇼 중.
bottom 다 뚫을 수 있겠는데?
공속 버프까지. 미쳤다.
안티츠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이렐리아? 보여주나?
이래, 자, 보여줘?
콜라리는 내일 가래정야.
사망. 아니, 4대1 한번 하고 올게. 이거 안되겠다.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 지금.
할 수 있어요? 그냥 하나로?
할 수 있어. 도냐 목 쓰고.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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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laughs> 나한테 1등 진짜로.
아! 와, 도냐 못 쓰고 끝나는 줄 알았다.
<laughs> 아, 근데 프레이 형이랑 나랑 다른 게 나 솔직히 소중해.
그니까. 아, 근데 역시 우리가 둘이 만나니까 무서운 게 없다.
그니까, 나 무조건 형 원딜 주고 싶었거든, 처음에 솔직히.
아, 그니까 내 자르반, 아, 나 다음 판 또 꼭 만나자. 바로 돌릴게. 진짜 만나면 바로 올게.
아, 알겠어. <laughs>
나 진짜 만나면 바로 와.
와, 뭐야! 아, 잠깐, 너무 고마워, 형. 진짜 이 은혜 안 잊을게.
아, 그래, 잊지마 진짜.
아, 나 22점 먹었어.
나중에 갚아, 갚아.
이 은혜 안 잊을게, 진짜.
응, 갚아, 갚아. 괜찮아, 괜찮아.
큐 돌려, 형.
아, 됐다. 와, 뭐야, 씨발 27점을 받았네? 아니, 점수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아이고, 나 27점 올랐네? 뭐야, 하나씩 감사합니다. 아니, 점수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아유, 자르반 승률 좋은 이유 알았죠? 아, 근데 팀원 여기 상체가 너무 잘해서 이겼다. 근데 bottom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내가 방송 범인이 여기 있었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씨.